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결혼하지 않은 제 자녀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주님, 제 아이가 당신의 사랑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매일의 삶 속에서 당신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소서. 지혜와 명철을 주시어 세상을 살아갈 힘을 주시고 당신을 사랑하며 말씀을 깨닫는 지혜로운 자녀가 되게 하소서. 좋은 친구와 훌륭한 스승을 만나 긍정적인 영향을 받게 하시고 사랑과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의 성령의 열매를 맺도록 인도하소서. 주님께서 예비하신 아름다운 배우자를 만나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그 가정을 주의 영으로 보호하시어 사랑이 넘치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하소서. 제 아이의 미래를 축복하시고 당신의 비전을 발견하여 그 길을 따라 나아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